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This roadway is designated for drop-off and pickup of at any time. All unauthorized vehicles will be towed at the owner's expense.
Rape girls protested his funeral, like banners and shit.
Yeah, I heard. How'd you guys take it?
Piss us off. I mean, they, they didn't know him. Burns me up, you know?
Yeah, man. You loved him.
Look, come on, we deserve an explanation.
You deserve an explanation. You got one. And I don't know why you think you deserved it.
Because we're friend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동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와중에 제 모습이 너무너무 초췌해가지고 더 이상 어, 보여드리기가 조금 부끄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재촬영을 하고 있는데, 근데 그때 상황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그때 포스터를 조금 사고 난 다음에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좀 하고 와서 이렇게 바로 와가지고 집으로 바로 와가지고 찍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살짝 초췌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영화 포스터 모으는 걸 좋아하니까 주로 영화 포스터들을 모았고, 아니다, 아니다. 그러니까 다 포스터, 포스터를, 네, 다섯 개의 포스터를 산 것 중에서 다 영화 포스터들을 샀고, 그래서 거진 오십 불을 썼고, 네, 그런 얘기를 대충 하고 있었다는 점. <laughs> 이거는 이터널 선샤인, 이터널 선샤인 of 해리포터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해리포터들 후보들이 많았는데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가지고, 사실 제가 마-, 본 영화들은 없었는데 사실 저는, 어, 아이언맨 단독 포스터를 사고 싶었는데 그게 빨리 팔린 건지 아니면 원래 없었던 건지 어벤져스 포스터들은 많았는데 아이언맨 단독 포스터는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하나의 영화인으로서 제가 물론 이 영화들을 다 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 좀 영화 좀 안다 하는 그런 거를 비추기 위해서 제가 하나는 요겁니다. 이거는 사실 저 수업 중에서도, 수업 중에도 몇 번 언급이 있었는데, 근데 네. 조찬클럽. 이것도 포스터가 약간 느낌 있고, 그리고 제가 이 영화를 한 번쯤은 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조스. 약간 사실 어떻게 보면 레전드 영화니까. 근데 이게 약간 이제 빨간색과 흰색과 파랑색의 조합, 조합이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근데 뭐 제가 지금도 보면 약간 집안 곳곳에 좀 포스터들이 많은데 제가 모았던 포스터들을 조금 붙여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 붙이고 난 다음에 이게 조금 맛보기로 좀 보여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잠깐의 계획? 제 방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약간 계속 좀 멀리서 보면 이렇게 하나에 다 담기진 않지만 이쪽 벽면이 약간 비어서 조금 그렇지만 아무튼 이렇게 큰 포스터들이 제 방을 감싸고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이거는 제가 요 티모시 샬라메를 좋아해서 붙였고, 이것도 공유를 좋아해서 붙였고, 그리고 제 방문 앞에 이렇게 강동원이 있는데 저 이것도 강동원이 좋아서 붙인 겁니다. 방문 앞으로 나가면 여기는 원래 거울이 있었던 자리인데 거울을 일 층으로 옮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이거는 그냥 요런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이거는 칭다오에서 그 교회 집사님께서 직접 그리신 그림들이에요. 이거는 일 층으로 내려가 보면 요렇게 또 요것도 사실 또 여기 앤드류 가필드가 여기 있어서 제가 이것도 붙였고, 이 포스터가 또 있길래 제가 여기다가 또 붙이고, 그다음에 이거는 저희 언니가 저한테 준 이 아이는 이 집을 꾸밀 때 단독으로 항상 꼭 들어가는, 아 단독이래, 이렇게 필수인, 그러니까 네, 나름 의미가 있으니까 이렇게 딱 붙이는 거죠. 네. 그리고 사실 또 여기 이 포스터가 또 있는데, 사실 여기는 안에 이렇게 폴리시들이 적혀있는 곳인데, 제가 그때 필요할 때 이렇게 탁 열고 아닐 때는 라이온킹을 딱 보게끔 이렇게 이 층에 있어야 할 거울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 저희 여기 집이 이렇게 형광등이 하나도 없어서 저기, 저기밖에 없고 그래가지고 조금 어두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소파가 있고 그 위에 이렇게 포스터도 이렇게 좀 붙여놨는데, 이거는 약간 꾸미고 싶어서 이렇게 좀 간이로 이렇게 해놨는데, 약간 이 빈 벽들을 다 이 뭐야 영화 포스터들로 이렇게 꾸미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꿈.
이번에 가지고 온 것들도 많고 그리고 약간 외국 영화랑 한국 영화랑 좀 많이 섞어놨어요. 약 사실 미국에는 제가 잘 모르는 걸 수도 있는데 미국에는 이렇게 영화관에서 쉽게 포스터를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이런, 이런 것들을 외국 친구들이 보면 되게 신기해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국어가 적힌 이 영화 포스터들을 이렇게 해놨고 이것들도 네, 네, 해놨습니다. 이거는 제가 호주 갔었을 때 그때 기념으로 그 풍경이 담긴 엽서를 팔길래 제가 무려 오천 원이나 주고 산 엽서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저의 거실을 꾸며주는 담당을 하고 있네요. 네. 지금 사실 제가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와가지고 사실 지금 열두 시가 넘은 시간이에요. 네. 음.
제가 찍은 영상들이, 최근에 찍은 영상들이 조금 막 하루하루 잠깐 잠깐 찍었던 영상들이 많아가지고 조금 어지러운데 제가 그만큼 미국에 온 이후로 조금 어지럽고 정신없는 그런 하루하루들을 보냈고 이제 이렇게 막 새로운 기숙사를 또 옮기고 하느라 조금 많이 바쁘고 이래가지고 정, 정신이 없었는데 이제서야 이제 방을 꾸밀 이제 여력이 힘이 남아 있어가지고 이렇게 방을 좀 꾸미고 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안녕.